있는데 이승엽 오른쪽으로 타구를 쏘아 올렸습니다.
네.
담장 넘었습니다. 그의 기록은 하나하나가 케이비오 리그의 역사입니다. 시즌 오 호 홈런, 그리고 통산 사백사십팔 호 홈런이 터졌습니다. 점수는 일 대 일.
이승엽 선수가 야구하는 모습 올해가 마지막이잖아요.
예.
그런데 중계 와서 또 이렇게 이승엽 선수가 치는 홈런도 직접 볼 수가 있고요. 어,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. 또 경기 전에 또 만났을 때 또 어, 사인 배트도 하나 또 선물로 받고 어, 굉장히 기분이 좋은 날입니다.
<laughs>
아, 저는 순간적으로 팬의 입장에서 감상하고 있었어요. 어, 순간적으로.
예.
그래서 멘트를 해야 되는데 어, 너무나도 기록적인 거기 때문에 그래서 감상하고 있었거든요.
예. 보시죠. 네트캠으로 보셨는데 뒤쪽에서 잡아도 뭐 맞는 순간 같군요.
네.
그냥. <laughs>
이승엽 선수 배트가 무게가 상당해요. 그래서 이제 이승엽 선수가 볼 때는 다른 선수들처럼 이렇게 폭발적인 그런 스윙은 아니거든요.
예. 예.
상당히 부드럽고, 그리고 배트 그 끝이 이제 무겁다 보니까 그 무게 이용을 상당히 잘하는 그런 선수예요.
예.
그래서 이제
이원석이 지켜보며 삼진 돌아섭니다.
대충 맞은 것 같은데 비거리는 다른 선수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날아가죠.
<laughs> 그렇죠.
사실 무거운 배트 쓰는 것도 실력이거든요.
어.
엄청난 실력이에요.
우익수 최상현 선수가 끝까지 따라가 봤습니다만 펜스가 나타났습니다.